이 말씀은 신실하도다. 나는 내가 이런 것에 관하여 강력하게 확인하기를 원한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선한 일들에 유념하여 전력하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들은 선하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거룩함과 선함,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앞에 기쁨으로 승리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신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네, 이신득의를 올바르게 이해해야 자유에 대한 바른 사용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용법이죠. 어, 사랑으로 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자유의 사용법입니다. 율법으로부터 해방된 그리스도인이 자칫 자기 방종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자원하는 자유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또한 성도 간의 모습 속에서도 그 사랑은 하나님의 율법의 정신을 실천하는 것으로, 사랑 없는 그리스도인은, 사랑 없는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은 길가에 버려지는 소금과 같이 쓸모없는 존재가 됩니다. 한마디로 육체의 소욕을 쫓지 않고 성령을 쫓아 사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육체의 일은 구체적으로 어, 나눠주고 있죠. 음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우상 숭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투기와 당을 짓는, 엎드려 다투는 것입니다. 성령을 추구하는 삶을, 믿음을 온전히 이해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또한 우리가 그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을 쉽게 말하고 있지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믿음이 우리를 진정 자유케 하고 있는지, 여전히 육체의 원함을 기회만 있으면 사용하는 자유인인지 우리가 분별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을 열매로 알 수 있는데, 오늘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가 우리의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아래에서 자유하는 사람들입니다.
날마다 육체의 이끌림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성령을 쫓아야 합니다. 결국 몸의 행실을 십자가 앞에 못 박아 성령의 삶, 믿음의 삶, 성령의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결한 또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는 그런 삶으로 이끌어 달라, 이끌어 달라. 하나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육체의 정욕을 거스르는 성령의 삶이, 성령의 열매가 그것들을 나누고 선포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 보좌에서 우리를 자유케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